수준보다 좀 쉬워서 빨리빨리 해볼게. 자, 호르몬에 대한 설명인데 미량으로 조절하는 거 맞고, 부족하면 결핍증도 맞고, 과다하면 과잉이면 과다증도 나타나지. 그다음에 그치, 혈액을 따라서 이동을 하고 작용하는 세포 표적세포라고 하니까 맞고, 그래서 답이 5번이고. 자, 그 다음에 2번도 볼게. 자, 2번에 보면 호르몬하고 신경을 비교하는 거야. 그치? 신경하고 호르몬 항상 비교를 많이 해주지. 가를 보면 호르몬이고 나가 신경이고, 자, 호르몬에서 위에서도 나왔지만 호르몬을 만드는 세포는 내분비샘이라고 하고, 작용하는 세포를 표적기관 또는 표적세포라고 하지. 자, 그리고 자, 일단은 여기 니은에 볼게. 아, 기역 보기부터 볼게. 니은은 B에 대한 수용체가 있다. 이것도 맞지. 자, 여기 만약에 B가 아드레날린이면, 뭐 아세틸콜린이면 니은에는 아세틸콜린 수용체가 있겠지. 그래서 기역 보기는 맞고, 신호 전달은 누가 빨라? 나가 훨씬 빠르지. 그러니까 가에서가 느리다라고 해야겠지. 혈당량 조절에는 디귿 보기 가와 나가 모두 관여한다는데 이것도 맞지. 예를 들어 호르몬에는 인슐린하고 글루카곤 있고, 그 다음에 부신 속질에서 나오는 아드레날린, 에피네프린이라고 해도 되지. 요 니은 세포에서 나오니까 부신 속질이라고 하면, 자, 그래서 이것도 맞는 말이지. 답이 그래서 4번이 되겠고, 자, 3번 문제 볼게. 그림은 사람의 내분비샘 AB에서 각각 분비되는 호르몬의 호르몬 기역과 니은인데, 표적세포가 하나는 콩팥이고 하나는 갑상샘이고 뇌하수체 전엽 후엽 중에 하나야. 그럼 콩팥에 관여하는 세포가 호르몬이 항인 호르몬이 되고, 갑상샘에 관여하는 호르몬이 여기 호르몬이니까 여기 위에다 써야겠지, 그치? 그 다음에 하나는 디귿은 티록신. 티록신은 갑상샘에서 나오는 거고, 이걸 원래는 TSH라고 해야 되는데 이것도 좀 이상한 것 같네, 그치? 갑상샘에서 나오는 호르몬이 티록신이지. 자, 그러면 일단은 A가 뭐가 되냐면 뇌하수체 후엽이 되고 B는 뇌하수체 전엽이 되겠지. 그 전엽에서 나오는 호르몬이 훨씬 많지. 자, 그러면 기역에 A는 뇌하수체 후엽이다 맞고, 기역은 기역이 ADH지. 분비되는 호르몬은 A에서가 적은 거지. 그래서 답이 1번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4번에 자, 일단 이름부터 써볼게.
자, 기역이 가가 갑상선, 나가 부신, 다가 이자 썼지. 그럼 갑상선에서 티록신이 분비된다. 맞고, 나는 부신이지. 틀렸고. 자, 혈당량 조절에 관여한 호르몬, 그치? 부신에서 아드레날린 나오고 이자에서는 인슐린, 글루카곤 나오니까 답이 3번이 되겠지? 자, 뒤에 5번 볼게. 자, 표는 사람의 호르몬 ABC에서 세 가지 특징의 유무를 나타낸 것이고 ABC가 글루카곤, 인슐린, 항인 호르몬 중에 하나래. 그럼 옆에다가 앞글자만 써볼게. 인슐린, 글루카곤, 항인 호르몬 이렇게 써놓을게. 자, 그런데 여기서 A와 B가 있음 없음이래. 그럼 옆에다가 OX를 한번 해볼게. 혈당량을 증가시킨다. XOX가 되겠지. 콩팥에서 물의 재흡수를 촉진한다. XXO가 되겠지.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A랑 B랑 C에서 이렇게 나와 있어. 그치? 그러면 OX가 AB로 다르면서 여기 AA로 똑같잖아. 그치? 요게 요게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써볼게. 자, A가 X고 B가 O야. 그리고 여기는 O가 되겠지? 그리고 O 하나 X 두 개. 그러면 B는 글루카곤이 되겠고 C가 인슐린이고 A가 항이뇨 호르몬이겠지? 그러면 B가 O니까 자, 가 특징에는 A, B, C 순서가 X, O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기역은 틀렸네. B가 있음이니까. 자, 그 다음에 B는 글루카곤인데 간에서 포도당, 글리코젠이 포도당으로 전환, 그치? 분해되는 거를 촉진한다, 맞지? 이자에서 분비된 다음에 이것도 맞겠지. 그래서 답이 5번이 되겠고. 자, 이제 6번을 볼게. 세포 기역과 니은에서 각각 분비된 호르몬 A, B가 있대. 그리고 표적세포가 디귿, 리을인가 봐. 그러면 자, 여기다가 기역, 니은은 내분비샘, 디귿, 리을은 표적세포. 그다음 동그라미 호르몬이 A니까 A라고 써놨고 네모가 B니까 B라고 써놨어. 자, 그러면 기역 보기. 기역은 내분비세포이다 맞고, 자, 디귿은 A의 표적세포니까 틀렸고, 그 다음에 디귿은 그치, 모두 혈액으로 이동을 해야겠지? 그러면 디귿은 B의 표적세포 맞지? 위에 보니까 여기. 그래서 답이 5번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7번. 자, 7번은 문제 읽어보면 가는 세포 기억에서 분비물 A가 자, 혈관으로 분비하는 거고 나는 세포 니은에서 분비물 B가 분비관으로 되는 거래. 아, 이 문제는 내분비샘과 외분비샘의 차이를 물어보는 문제겠구나라는 거 알겠지? 자, 그러면 바로 기억 보기 들어갈게. 기억은 그치, 내분비세포에다 맞지? 혈액으로 이동을 하니까. 그 다음에 땀은 무조건 왜 땀이랑 뭐 여기서 침, 땀, 침샘, 땀샘, 뭐 젖샘 이런 거는 다 외분비샘이지. 그래서 A가 분비되는 과정과 같다 아니겠지? B겠지. 인슐린은 B 아니지? 내분비샘이니까 A라고 해야겠지. 그래서 답이 1번이 되고, 자, 8번 볼게. 표는 사람의 호르몬과 이 호르몬이 분비되는 내분비샘을 나타낸 것이다. 자, 여기 뭐 써볼까? 자, A는 뇌하수체 전엽에서 나오는 거는 TSH, 갑상샘에서 나오는 거는 티록신, 에피네프린은 부신, 속질. 속질까지 알아놔야 되지. 겉질, 속질 있으니까. 자, 기억 보기 볼게. A는 TSH 맞고, 정상인에서 혈중 B의 농도가 증가하면, 그치, 이거 뒤에 문제에서 나 티록신이 증가하면 음성 피드백으로 되돌아가서 TSH의 농도는 감소하겠지. 분비가 촉진된다 틀렸고, 그 다음에 디귿 보기는 맞지. 답이 4번이고. 자, 뒤로 넘겨서 이제 9번. 자, 9번 문제를 보면, 자, 문제 읽어볼게. 좀 문제가 좀 이해가 잘 안 되게 써 있어서, 사람 ABC, 아까 ABC가 3명 이렇게 있는 거고, 혈중 호르몬 농도 기니디의 농도를 정상인과 비교해서 많은지 적은지 나타냈대. 근데 이 ABC는 갑상샘, 시상하부, 뇌하수체 전엽 중 어느 한 곳에서만 이상이 생겼대. 그리고 모두 혈중 티록신 농도가 정상보다는 높대. 자, 요 힌트가 줬지. 그리고 기니디가 호르몬 중에 하나인데 TSH거나 TRH거나 TSH거나 티록신 중 하나래. 자, 그러면 일단은 봐봐. 우리가 이 문제 음성 피드백 문제인데 기본적으로 간내의 시상하부, 뇌하수체 전엽, 갑상샘. 자, 이 세 군데 내분비에서 나오는 호르몬이 TRH, TSH, 티록신 이렇게 일단 써놓을게. 자, 그리고 문제에서 정상인보다 티록신의 농도가 모두 높대. 그럼 여기 A는 마이너스 있으니까 디귿이 티록신은 아니지. 그 다음에 C에도 니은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니은도 아니지. 따라서 기역이 티록신이라는 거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플러스라는 거 알 수 있지.
괜찮지? 자, 그러면 일단 B 먼저 해석을 할게. B는 다 플러스기 때문에 얘는 이 위의 과정에서 티록신도 많이 나오고 TSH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티록신도 많은 거지. 그러면 B는 뭐에 이상이 있는 거냐면 뇌하 시상하부 이상이 있는 사람이지. 시상하부 이상이 있는 사람 B라고 써놓을게. 자, 됐지? 자, 그 다음에 그러면 C는 자, 여기서 A를 먼저 해볼게. 자, A는 둘은 플러스인데 티록신도 많이 나와. 그런데 니은도 많이 나와. 근데 디귿이 안 나와. 그럼 얘는 자, 여기 파란색으로 써볼게. 티록신은 많이 나왔어. 왜 많이 나왔겠어? TSH가 많으니까. 그런데 되돌아가서 음성 피드백으로 TRH는 안 나오는 거야. 그럼 원래는 TSH도 안 나와야 되거든. 근데 TSH가 많이 나오니까 얘는 니은은 뇌하수체 전엽에 이상이 생긴 사람이지. A는 뇌하수체 전엽에 이상이 생긴 사람. 이렇게 놓으면 되겠지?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C는 자, 그럼 여기서 디귿이 TRH가 되겠고 니은이 TSH가 되겠지. 자, 그럼 니은은 C는 자, TRH도 마이너스야. 티록신이 많이 나오는데 음성 피드백으로 되돌아가서 TRH 조금 나오고 TSH 조금 나오는데 그러면 티록신도 조금 나와야 되는데 갑상샘에 이상이 생겨서 티록신이 계속 많이 나오는 거지. 자, 그래서 이렇게 ABC까지 해결을 했어. 자, 그럼 보기 볼게. 기역 보기. 니은은 TSH니까 틀렸고, 자, B가 시상하부에 이상이 생긴 사람 맞고, 디귿은 모두 다 티록신이 많이 나오니까 갑상샘 기능 항진증이라고 해야 되니까 틀렸지. 그래서 답이 니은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10번으로 내려갈게. 자, 그림은 정상인이 T1일 때 인슐린을 주사를 했대. 그랬더니 인슐린을 주사하면 어떻게 됐어? 혈당량이 낮아지겠지? 요거 잘 기억해놔. 첫 번째, 인슐린을 주사하면 혈당량이 낮아지게 돼. 그럼 혈당량이 낮아지니까 높아지기 위해서 뭐가 많이 나오겠어? 글루카곤이 많이 나오겠지? 그럼 니은이 인슐린이야. 길항작용. 자, 그래서 기역이 혈중 글루카곤의 농도에다 맞고, 글루카곤은 포도당을 많이 만드니까 간에서 글리코젠이 포도당으로 전환되는 거 촉진한다 맞고, 자, 간에서 단위 시간당 생성되는 포도당의 양은 T1일 때는 글루카곤이 적지. T2일 때가 더 그러면 많겠지? 그러니까 T1일 때가 더 많으니 T1일 때보다 T2일 때가 많으니까 요거는 틀렸지. 그래서 답이 3번이 되고. 자, 11번. 자, 요 알파세포, 베타세포도 외워놔야 되지. 알파세포에서 글루카곤이 나오고 베타세포에서는 인슐린이 나오지. 자, 그러면 기역 틀렸고. 그 다음에 인슐린은 혈당량을 낮추는 역할을 하는 거니까 세포로 흡수한다. 이거 되게 중요하지. 맞아. 그러면 혈액에 있는 포도당이 세포로 들어가니까 혈당량이 줄어들겠지. 세포로 흡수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어? 그치. 세포호흡을 해서 이산화탄소랑 물이 생기겠지. 세포로 들어간다는 얘기는 세포호흡을 한다는 소리야. 자, 그 다음에 니은 디귿 그치 길항적으로 작용하지. 그래서 답이 4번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12번은 요거 정오표를 받아본 사람들은 알겠는데 이거 EBS 들어가서 정오표에 보면 혈당량이 낮은 높은 그래프가 반대로 나와 있어. 그래서 요거 이렇게 빨간색 글씨로 고치고 시작할게. 자, 그러면 문제 읽었겠고 기역은 글루카곤과 인슐린 중 하나래. 근데 글루카곤은 혈당량이 낮을 때 높이는 역할이지. 높이는 걸로 잘 기억을 해놔. 인슐린은 혈당량을 낮추는 역할이야. 글루카곤은 높이는 역할, 인슐린은 낮추는 역할. 그런데 T1일 때 혈당량이 높은 상태에서 정상인에서 혈당량이 낮은 상태를 높은 상태일 때 호르몬의 농도 변화래. 자, 그런데 보니까 이 호르몬이 혈당량이 낮을 때 많이 나왔지. 그럼 높이는 역할이니까 기역은 글루카곤이다라는 거 알겠지? 자, 기역에다가 글루카곤이라고 써놔. 그럼 글루카곤은 무슨 세포에서 분비가 되지? 알파 세포에서 분비가 되니까 기역 보기는 틀렸고. 자, 그리고 얘네들은 신경에 영향을 받지. 이자에 연결된 교감신경에서 흥분 발생 빈도가 증가하면 그치, 글루카곤이 나오지. 글루카곤은 교감, 인슐린은 부교감. 기억 외워놔야 되겠지? 자, 혈당량이 높은 상태일 때 간에서 시간당 글리코젠의 분해량은 글리코젠을 분해하면 얘가 뭐가 돼? 포도당으로 분해가 되니까 혈당이 높아지지. 이 역할을 하는 게 글루카곤이니까 당연히 글루카곤이 많이 나오는 T2일 때가 더 많겠지. 그래서 답은 니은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13번 볼게. 그림은 사람에서 혈당량 조절의 과정을 나타냈고 부교감, 교감 순서 없이 나타냈다. 하나가 교감이면 무조건 하나는 부교감이겠지? 자, 그래서 문제 쭉 읽어보면 자, 부신속질은 무조건 교감이야. 그러면 A가 부교감이 되겠고 부교감이 이자를 자극하면 인슐린이 나오겠지? 그러면 니은은 아드레날린, 에피네프린 해도 되지? 자, 이렇게 다 썼지? 자, 그러면 기역부터 볼게. B가 교감이다 맞고. 자, 그 다음에 기역의 분비는 음성 피드백에 의해 조절된다 맞지? 자, 이거를 얘는 길항작용 아닌가 이러겠지만 모든 호르몬은 호르몬이 너무 그 혈당량이 너무 낮으면 많이 나오고 너무 적으면 또 조금 나오고 이렇게 항상 음성 피드백이 맞는 말이야. 그 다음에 기역, 니은 모두 혈당량을 증가시킨다가 틀렸지. 인슐린은 낮추는 역할이니까. 그래서 답이 3번이고. 자, 14번 볼게. 이제 체온에 대한 얘기 나오네. 자, 정상인에게 저온의 자극을 준대. 그러면 체온 조절 중추, 당연히 간내겠지. 간내로부터 자율신경 A. 자, 추우면 교감신경이 나오겠지. 기역은 간내의 시상하부야. 자, 그러면 자, 기역은 시상하부이다 맞고. 자, 그 다음에 A는 자, 교감이니까 앞에가 짧고 뒤에가 길겠지? 나오는 신경 전달 물질은 아세틸콜린, 노르에피네프린이지. 그러니까 신경절 이후 뉴런에서 분비되는 물질은 노르에피네프린이라고 해줘야 돼. 아세틸콜린 아니지. 그래서 요 틀렸고. 자, 피부 근처에서 혈관 수축을 해. 그러면 열 발산량이 어떻게 되는 거야? 감소하는 거지. 자, 열 발산이랑 발생 두 개 구별해줘야 돼. 근데 열이 빠져나가는 게 발산이지. 감소해야겠지. 그래서 답이 1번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15번. 표는 정상인의 피부에서 온도 자극 A, B를 각각 주었을 텐데, 자, 피부 근처 혈관이 수축했다는 얘기는 추워졌다는 얘기지. 그러면 A가 20도고 B가 40도지. 자, 그러면 기역 보기부터 볼게. 일단 기역은 맞고, 춥다고 생각하면 골격근 떨림 일어나지. 자, 골격근 떨림에다가는 열 발생 증가라고 써놓고 이것도 신경에 의한 작용이지. 자, A를 주었을 때는 디귿 보기 추웠을 때야. 그럼 A를 주었을 땐 추우니까 열 발생량이 늘어나야 되고, 분자가 커져야 되고, 더울 때는 열 발산량이 커져야 되지. 그럼 A가 당연히 이 값이 크겠지. 분모 값이 커졌으니까 그럼 A가 더 크다 하니까 맞지? 답이 5번이 되겠고.
자, 15번 볼게. 그림은 정상인에게 A와 B를 주었을 때 땀 분비량이래. 자, 땀 분비 우리 더울 때 많이 하지. 그럼 자극이 없다가 땀 분비량이 증가했고 감소했어. 그러면 땀 분비량이 증가했다는 게 더울 때 고온 자극을 준 거고 감소한 게 저온 자극을 준 거겠지. 자, 그러면 A는 고온 자극이다 맞고. 자, 피부 근처 혈관. 피부 근처라는 얘기는 땀도 많아지면서 혈관이 확장되지. 그래서 단위 시간당 흐르는 혈액량은 T1일 때가 더 크겠지. 고온의 자극이니까. 그래서 니은 보기도 맞고. 자, 시상하부가 체온을 감지하는 곳인데 정상보다 높은 걸 감지하면, 그치? 열을 어떻게 하겠어? 발산량을 증가시키겠지. 발생량은 감소시키겠지. 그래서 답이 4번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17번에 자, 다음은 해석을 할 때는 이 삼투압이라는 용어가 조금 어렵지. 우리가 화학에서는 삼투압을 CRT라고 쓰는데 여기서 C가 농도거든. 그리고 나머지는 뭐 상수값이고 T는 절대 온도기 때문에 생명과학에서는 뭐 체내 온도 거의 뭐 일정하지 해서 T에 그렇게 영향을 안 받아서 그냥 삼투압을 농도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짜고 뭐 묽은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그리고 혈장 삼투압, 체내 농도 같은 말이야. 그치? 그리고 혈액량, 체내 수분량 같은 말이고, 그 다음에 오줌 농도. 아까 얘기했듯이 이거 오줌 삼투압, 오줌 삼투압이라는 말을 잘 쓰나? 오줌 삼투압. 지금 왜 이러니? 오줌 삼투압. 자, 이렇게 네 가지에 대해서 항상 비교를 해줄 텐데 요 둘이 항상 반대고 요 둘이 반대야. 그리고 혈장 삼투압이랑 오줌 삼투압이 또 반대고 혈액의 양이랑 오줌의 양이 반대야. 뭐 당연하지, 그치? 오줌 양이 많아졌다는 얘기는 혈액량이 감소했다는 얘기고, 그치? 자, 그래서 만약에 내가 ADH가 많이 분비가 됐어.
그러면 얘는 혈액의 콩팥에서 수분의 재흡수를 하는 거니까 일단 오줌량이 줄어들지. 그럼 오줌량이 줄어들었다는 얘기는 오줌 농도가 진해졌다는 소리지. 그러면 오줌량이 줄어들었다는 얘기는 물이 다 내 몸으로 들어왔다는 얘기니까 체내 수분량이 늘어났다는 얘기지. 그러면 혈액에 물이 포함이 되니까 체내 농도, 혈장 삼투압은 줄어들었다는 소리지. 항상 그래서 이렇게 둘이 반대, 반대, 이렇게 둘이 반대, 반대야. 그래서 요거를 좀 기억을 하면 문제를 좀 쉽게 풀 수 있겠지? 옆에다 잘 정리를 해놔. 자, 그럼 17번부터 한번 볼게. 자, 정상인에서 항이뇨 호르몬의 분비가 뭐 되는 건데 정상보다 높은 혈장 삼투압이래. 자, 이 말은 뭐겠어? 아, 내 몸이 짜구나. 내 몸의 체내 농도가 높구나라고 생각을 하면 돼. 뭐 짜게 먹었거나 물을 못 먹었거나 했겠지? 자, 그럼 내분비샘은 뇌하수체 후엽이야. 자, 그럼 기역봉이 틀렸지? 원래 항이뇨 호르몬을 뇌하수체 후엽에서 만드는 건 아닌데 그냥 분비한다라고 할 때 우리가 내분비샘을 후엽이라고 해줘. 기역은 틀렸고, 니은은 조절 중추는 연수가 아니라 그치, 간내의 시상하부겠지? 그러면 혈중 ADH 농도가 감소했어. 자, 감소했다고 해봐. 자, 다시 옆으로 올게. 자, 아까 내가 ADH 농도가 증가한 걸로 했는데 자리가 없네. ADH가 분비가 감소하면 체내 흡수량이 적겠지. 오줌으로 다 나가겠지, 물이. 그러면 오줌의 농도는 줄어들겠지. 그리고 결과적으로 내 몸의 농도가 어떻게 되겠어? 짜지겠지, 그치? 내 몸이 물이 다 빠져나갔으니까 이거는 지금 이렇게 쓴 거는 결과지, 결과. ADH가 분비가 많이 되고 안 되는 거에 따라서 결과지. 자, 그러면 감소하면 혈장 삼투압이 증가한다가 그치, 맞지. 그래서 답이 아이고, 디귿만 맞겠고. 자, 그러면 18번도 볼게. 자, 18번 문제는 그림은 정상인에서 전체 혈액량. 갑자기 왜 혈액량이 나오냐면, 자, ADH 역할이 뭐야? ADH는 체내 수분량을 늘리는 역할이지. 그 얘기는 혈액량도 늘리는 역할이야. 혈액량이 늘린다는 얘기는 혈압도 상승할 수 있어. 그래서 옆에다가 이것도 써놔. 혈액량이 적거나 혈압이 낮을 때 ADH가 분비돼. 그럼 얘는 결과적으로 혈액량을 늘리는 역할이야. 즉 혈액량도 늘리고 혈압도 상승시키는 역할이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해놔. 자, 계속 문제 읽어볼게. 기역일 때 혈장 삼투압에 따른 항인 호르몬의 농도를 나타냈는데 기역은 전체 혈액량이 정상보다 증가한 상태거나 또는 감소한 상태 중 하나래. 그럼 정상보다 ADH가 많이 나왔으니까 얘는 뭐겠어? 혈액량이 감소한 상태였겠지. 그래서 혈액량을 늘리기 위해서 ADH가 정상인보다 많이 분비가 된 거야. 자, 이거 잘 이해해줘야 돼. 자, 그럼 콩팥은 ADH 표적기관, 그치, 맞지? 내분비샘은 뇌하수체 후엽이고, 그러면 기역은 감소한 상태다도 맞고. 자, 그 다음에 정상 상태일 때 단위 시간당 오줌. 자, 오줌은 당연히 P2일 때가 더 적겠지? 그치? 그래서 P1일 때가 많다니까 맞아. 그 여기서 하나 더, ADH가 이름이 항이뇨 호르몬이잖아. 이뇨, 오줌 싸는 걸 반대하는 거지. 그래서 항이뇨 호르몬이 나온다는 뜻은 오줌량은 감소한다. 이렇게 결과만 바로 해도 이런 문제는 잘 풀 수 있겠지. 그래서 답이 5번이고, 자, 19번에 표는 정상인과 콩팥에서 수분의 재흡수에 이상이 있는 두 환자인데, 자, 평상시와 ADH 호르몬을 투여를 해줬대. 자, ADH를 투여하면 당연히 오줌량이 어떻게 돼야 돼? 오줌량이 감소돼야 된다 그랬지. 아까 ADH가 항이뇨, 항, 싫어해. 뭐를? 오줌 싸는 걸 싫어해. 그래서 오줌량이 감소하는 건데, 자, 환자 A와 B는 어떤 사람이냐면 ADH가 정상보다 적게 분비되는 환자와 그 다음에 ADH 반응하지 않는데, 그러니까 둘 다 ADH 문제가 있으니까 이렇게 오줌량이 많지? 그치? 자, 그런데 ADH를 투여하면, 자, 아까 얘기했어. 투여하면 오줌량이 줄어드니까 A는 정상인이어도 무조건 1.5보다는 작아야겠지. 그치? 자, 그런데 A는 봐봐. ADH를 투여를 해도 어때? 오줌량이 여전히 많아. 그럼 얘는 뭐겠어? 콩팥세포, 즉 표적세포 이상이 있는 거야. 얘가 바로 A겠지. 그래서 ADH를 분비 넣어줘도 기능을 못하는 거야. 그러면 B가 정상보다 ADH가 적게 분비되는 환자여서 ADH를 투여를 해줬더니 오줌량이 좀 줄었지. 자, 그러면 기역 보기부터 볼게. 자, A는 1.5보다 크다가 아니라 작다라고 해줘야 되고, A는 요거 아니지, 그치? 콩팥에 이상이 생긴 사람이고, 그 다음에 B의 혈장 삼투압은 자, 평상시가 ADH 투여 시보다 높다라고 되는데 ADH 투여하면 어떻게 된다고? 자, 다시 위로 올라가 봐. ADH를 투여하면 체내 수분량이 늘어나니까 체내 농도가 감소하지. 그럼 혈장 삼투압은 평상시가 높다. 왜? 투여하면 감소하니까. 그래서 답이 2번이 되겠지.
자, 마지막 20번 문제. 그림은 정상인이 X를 섭취했을 때 자, 오줌 삼투압과 오줌 농도랑 혈장 삼투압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X는 물과 소금물 중 하나이다. 봐봐. 지금 삼투압의 변화가 혈장 삼투압이 좀 더 적지. 이런 게 이제 항상성이 유지되고 있다라는 뜻이야. 그런데 X를 섭취했더니 오줌 삼투압이 줄었다는 얘기는, 자, 아까 삼투압이랑 뭐랑 항상 반대라 그랬어? 삼투압은 농도라 그랬지. 삼투압이랑 항상 반대는 양이야, 양. 삼투압이 줄어들었다는 얘기는 오줌의 양은 늘어났다는 소리지. 그러면 소금물이 아니라 물을 먹었겠지? 자, 그래서 기역은 물이다 맞고. 자, 니은의 단위 시간당 오줌의 생성량은 T1일 때랑 T2 중에 지금 봐봐. 오줌의 삼투압이 낮지. 그만큼 양이 더 많다는 얘기겠지? 그래서 T2일 때가 더 많은 거지. 그래서 틀렸고 얘가 더 많어. 자, ADH의 분비 조절 중추는 그치, 간내의 시상하부다 하면 맞겠지? 답이 3번.